네, 큐시미아 이 주차 끝났어요. 십사 일 다 먹었고 이번에 한 달치 또 받아왔어요. 어, 한 달치 사실 저 이 주 동안 먹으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부작용이 얼굴 저림이라고 했잖아요. 같이 먹었던 친구도 막판에 얼굴 저림이 되게 심하게 와서 자기가 피카츄, 피카츄가 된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 이렇게 할 때마다 전파가 자기 손을 흘러서 따라오는 느낌? 이거는 겪어보신 분만 알까요? 전기장판에서 전기 흐를 때 느낌 있잖아요. 그것처럼 얼굴에 전파가 다 흐르는 느낌? 그래서 저도 그게 너무 심해서 약을 두 번 빼먹었거든요. 확실히 약을 안 먹으면 그날은 괜찮아요. 근데 다음날 약 먹으면 또 괜찮다가 한 오 일 동안 약을 먹어서 싸, 그 약이 성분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또 다시 또 전파처럼 흘러서 얼굴이 저리고. 그래서 그걸 두 번 반복하고서 단계를 낮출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또 한 일주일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이번엔 상담 받으면서 얘기를 했더니 어느 정도 부작용은 뭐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단계를 낮출까 말까 하다가 뭐 사실 그 전에 다이어트 약을 먹었을 때처럼 막 심장이 떨리고 막 잠을 못 자고 이런 부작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삼 단계를 유지해 보기로 했거든요. 다행히 몸무게도 거의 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어요. 그래서 이 감량한 거에 대해서는 어, 운동은 크게 한 건 아니었거든요, 사실. 음, 식욕 억제 효과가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녁도 굉장히 많이 줄였고요. 식사도 뭐 다이어트식으로 크게 챙긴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식사량도 많이 줄였던 것 같아요. 같이 하셨던 분들도 이 같이 한 친구도 좀 많이 빠졌던 것 같고요. 효과를, 효과가 있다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있다고 봅니다. 근데 막 그렇게 막 엄청난 드라마틱한 막 그렇게까지는 <laughs> 아니라고 보고요. 그리고 얘도 확실히 부작용은 있어요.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얼굴 저림도 있었고요. 손저림으로 오는 친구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다니는 피, 이거 피부관리실 언니들한테도 추천을 해줬는데 그 언니도 많이 알아봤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. 그 언니는 안압이 있어가지고 못 먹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맞아요. 이거 저도 찾아봤는데 안압 있거나 녹내장 이런 쪽은 되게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눈 이렇게 기본에 기존의 질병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라고 저도 알려드리고 싶어요. 저도 옛날에 삭센다 맞고 싶었는데 저는 갑상선 질환이 있어서 삭센다를 못 맞았거든요. 그래서 모든 약에는 꼭 부작용이 있으니까 꼭 살펴보시고서는 섭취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도 이거 앞으로 또 이제 한 달 동안 더 먹을 건데 사실 얼마나 빠질지 저도 궁금해요. 생각보다 저는 잘 빠지긴 했어요. 지금 한 사 점 삼 킬로그램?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 몸무게는 차마 공개할 수 없을 정도의 창피한 몸무게긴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서 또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게 되면 그때는 또 몸무게 좀 오픈할 수 있을, 있을까요? <laughs> 창피하네. 아, 오픈할 수 있으면 그때 다시 한번 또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. 큐, 또 생각 댓글 보니까 큐시미아 드시는 분들 많은, 많던데 어떤지 저도 알려주세요. 같이 먹고 힘내서 올해는 꼭 같이 성공하도록 해요. 화이팅 해요.